안녕하세요. 강원자연팜입니다. 오늘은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 밖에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닌데요. 제가 이중 비닐하우스를 시공하는 모습을 지난 두 개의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어서 제가 세 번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골조 작업, 두 번째 영상은 수막 호스 연결하는 작업, 세 번째 작업은 비닐 피복과 중빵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요. 작업을 하면서 찍으면 좋은데 제가 장비가 별도로 없고 또 이렇게 따로 찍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작업을 이렇게 해 놓은 상태를 담아 봅니다. 먼저 비닐 피복은 이 어깨 측장과 천정, 지붕을 따로 작업을 했고요. 이거를 경우에 따라서는 이중 비닐하우스를 지붕에서부터 측장까지 한 번에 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치면 사용하기 좀 불편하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누어서 이렇게 지붕을 이중 비닐을 작업을 했고요. 지금 색깔을 보면 살짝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PO 필름 중에서 기능성이 있는 PO 필름입니다. 여름 고온기에는 조금 덜 덥게, 그리고 겨울에는 보온을 좀 더 해서 더 따뜻하게. 그래서 비닐 회사에서는 한 3도 내외의 온도 보정 효과가 있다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 봤고요. 지금 이중하우스이기 때문에 측장은 따로 패드를 대지 않고 이렇게 비닐 25mm 클립으로 이렇게 비닐을 찝어주는 클립으로 이렇게 찝었습니다. 그리고 천정은 저희가 패드를 대고 패드 필름으로 그리고 패드 클립으로 이렇게 찝어서 놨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 중빵 시설을 잠깐 올라가서 보면 중빵은 이렇게 토마토와 오이를 재배할 계획이기 때문에 중빵을 이렇게 설치를 했고, 중빵을 설치를 할 때 보통 이렇게 T 고정구를 쓰고요. 이건 정T 고정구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는 30에 30 정T고요. 저기 상부의 도리가 가로대가 25mm이기 때문에 25에 30 안으로 넣는 그런 고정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정구를 써서 이렇게 작업을 다 했고요. 이 옆에도 측장도 가로대가 25이기 때문에 25에서 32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고정구를 써서 이렇게 했고, 다만 이게 아루를 이렇게 준 이유는 이렇게 수직으로 할 수도 있는데 아루를 준 이유는 농작업이 좀 쉽게 하기 위해서 트랙터나 포크레인으로 팔 때 좀 덜 걸리게 하기 위해서 제가 가운데 아루를 줘서 그거를 살짝 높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관수는 주로 점적으로 물을 주지만 지금은 이제 미니 스프링클러를 달았는데, 요거는 이제 낙수 방지 기능이 있는 미니 스프링클러를 두 줄을 달아서 경우에 따라서는 위에서도 물을 줄 계획입니다. 오늘 제가 이중 비닐하우스 시공을 하는 세 번째 영상을 이렇게 간단하게 담아봤습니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